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 결혼정보회사인데요. 저희 회사 홈페이지 결혼하셨어요?
네. 네.
죄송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
네.
화면 녹화를 이제 시작을 하고, 예. 화면 녹화가 딱 시작된 걸 확인한 다음에 그 방식으로 또 저장하는 걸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또 어떻게 보면 좀 어려운 방식이니까, 예. 나는 지금 이게 중요한 내용이니까, 예. 유튜브 할 시간 없습니다. 또 유튜브 하는 사람 중에서 나보다 잘하는 사람을 찾아보기는 정말 정말 어렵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. 자, 아날로그 0 녹화 시작. 아니면 그리고 또 뭐가 있어야 돼? 접점도 B접점도 뭐 M0 사람, 멤버십 전용, 이거만 읽으면 되는 거구나. 10만 300 그러네. 녹화. 현장에서 프로그램 하시는 분 중에서도 이 로직이 너무나 쓰고 싶으신 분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런 분은 문자로 주십시오. 지금 요 보신 요 시작. 네. 오랜만에 하니까 이 기억을 이게 잘못했네. 네, 잘못했어요. 11번으로 하죠. 11번. 자, 7 NAC 기준으로, 예, 파라메타, 예, 서버 파라메타 넣는 방법. 그냥 쓰기 하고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순서를 한번 하시자. 카피. 되었어. 오케이. 저장. 예. 자.